지금, 지금 나 진짜 찍고 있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있잖아요.
네.
오늘 아줌마가 이쑤시개를 좋아한다는 건, 좋아한다는 소식이 들었습니다.
네.
언제부터 좋아했었나요?
어, 네, 네 살부터요.
네, 이쑤시개가 왜 갑자기 좋아졌었나요?
어, 엄마가 이쑤시개로 가위를 찍어 먹으라 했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, 우와, 신기해가지고 엄청 좋아해졌고, 따가운 느낌도 엄청 조, 좋아지는 우리는 이쑤시개가 최고 전문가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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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그래가지고 이, 이게 황금이에요. 황금이라 했는데 이 황금을 아껴 쓸 거예요. 왜냐면요, 황금은 아주 비싼 거예요. 백만 원짜리예요.
한 개요?
아, 한 개, 아, 한 통에 백만 원이라 가지고 전 엄마가 아껴 쓰라고 해가지고 능력자에서 다 이쑤시개를 맞췄거든요. 일곱 살인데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